네, 이어서 자치구 소식 전합니다. 지난 3월 도봉구 방학 3동에서 해등로 녹지 연결 공사를 두고 일부 주민들의 반발이 있다는 내용 전해드렸는데요. 여전히 도봉구청과 주민들 간의 갈등은 지속되고 있습니다. 양측의 입장차가 팽팽한 가운데 합의점 도출이 시급해 보이는데요. 서주헌 기자입니다.
숲에서 나무가 잘려나가는 걸 반대하는 주민들. 지난 3월 초 도봉구 해등로 녹지연결로 조성부지 인근에서 벌어진 시위 영상입니다. 약 두 달이 지난 지금 현장은 이전과 다를 바 없습니다. 공사 중임을 알 수 있는 가림벽과 안전 울타리 등이 세워져 있습니다. 현재 도봉구 해등로 녹지연결로 공사는 공정률이 약 5% 정도 진행됐습니다. 하지만 이 공사에 반대하는 일부 주민들과 시민단체들은 현장에 현수막과 종이 문구들을 붙여놓으며 여전히 반발하고 있습니다. 해등로 녹지연결로는 단절된 녹지 사이에 높이 6m, 길이 30m 육교 형태의 생태다리를 조성하는 사업입니다. 서울시는 생물 다양성과 시민들의 편익 증진이 사업 취지라지만 이를 반대하는 주민들의 주장은 다릅니다.
숲을 송두리째 파헤치는 이 사업은 사업의 취지와는 반대로 더 크게 녹지를 단절시키고 숲에 깃든 무수한 생명을 죽이는 생멸 말살 사업입니다.
반대 주민들과 도봉구는 지속적으로 협의를 이어왔습니다. 그동안 구청장 면담도 진행했고 시민 공론장도 개최했지만 아직 합의점을 찾지 못한 상태입니다.
이미 예산을 받고 시작한 공사이니 예정대로 진행할 수밖에 없다는 답변은 심각한 책임 회피의 모습입니다. 구청장께서 포함된 민관 전문가 협의기구를 구성하고 해등로 녹지축 연결 방안 마련을 위한 논의를 시작해 주십시오.
도봉구는 반대 주민들의 주장을 전체 여론으로 받아들이지 않고 있습니다. 주민자치회 등 일부 주민들은 찬성 의견도 있다며 공사 중단이나 민관 협의체 구성의 요구를 받아들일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
실질적으로 주민 대표의 극히 일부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따로 협의체 구성은 필요 없고 대신 저희가 공사를 하면서도 지속적으로 주민들한테 만나서 보완할 수 있는 사항 설명드리고 진행할 계획입니다.
해등로 녹지연결로 반대 주민들은 앞으로도 도봉구와 서울시에 공사 중단을 요구할 예정. 이미 예산 31억 5천만 원 가운데 30%가량이 투입된 상황에서 최소한의 합의점 도출이 시급해 보입니다. B tv 뉴스 서주헌입니다.